작두콩의 모습입니다. 구월하고 이십일 주말농장 십구 주차인데 아직도 작두콩은 싱싱하게 자라고 있습니다. 지칠 기색이 보이지 않고 지금도 줄기와 꽃이 너무 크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구월 이십일이 넘은 비닐하우스 안 수박도 지금도 다시 열리고 크고 있습니다. 아, 생명력이 대단합니다. 아직도 열리고 있는 참외입니다. 오늘 또 농장의 참외를 수확해 갈 겁니다. 바닥에도 여기저기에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. 잘 익어가고 있는 참외의 모습입니다. 비닐하우스에서 자라고 있는 오이, 참외, 수박이 올해는 정말 풍년입니다. 아직도 오이가 쌩쌩하게 잘 열리고 있습니다. 오늘이 구월 이십일 주말농장 십구 주 차인데도 오늘 또 역시 많은 오이와 참외를 수확했습니다. 조그맣게 열린 수박도 한 덩어리 가지고 갑니다. 다음 주까지는 오이와 참외, 수박이 열려서 수확을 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참외 줄기와 오이 줄기도 많이 이제는 늙었습니다. 네, 아직까지 줄기에 맺어 있는 열매는 다음 주까지 익으면 이제는 끝날 것 같습니다.
수박 하나를 더 땄습니다. 대숲에 꽃무릇을 심어 놓았는데 올해는 꽃무릇대가 잘 보이지 않습니다. 아마 대숲이 우거져서 그런 것 같기도 한데 조그맣게 요곳, 이곳에 하나, 그리고 옆으로 이곳에도 한 대가 올라와 있습니다. 아쉽게 꽃무릇의 꽃이 올라오지 않은 농장의 모습입니다. 정리를 안 해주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. 산책길이 풀로 뒤덮여 있습니다. 추석을 앞둔 시기라 그런지 이곳 저곳에서 예측이 돌아가는 소리가 요란하게 들리고 있습니다. 우리는 지난번에 벌초를 했지만 오늘에서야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산소 앞 전경이 너무나 멋지게 펼쳐져 있습니다. 숨은 그림 찾기입니다. 방학, 방아깨비가 보이시나요? 옆에는 귀뚜라미도 있습니다.